와, 대박! 이런 엄청난 컬렉션을 만나다니. 또 계속해서 가봅시다. 그 다음은 저기 뒤로 있는 저 도적, 도적단 소굴 날아가자. 어, 잠깐, 이거 안 좋은데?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? 저 올라갈 수 있겠지? <laughs> 이거. 와, 우리 링크 멋있다. 와, 막판 점프. 그렇지. 그리고 크, 부메랑 진짜 좋아. 사냥의 최고다. 이 돌멩이는 뭐야? 이 돌멩이는 뭐죠? 어? <clears throat> 여기도 수상한 게 있다. 오케이, 이거 날려버릴 수도 있겠네. 락을 걸고, 어, 자, 날아가 버려. 오케이. 제대로 될까? 자, 날아가 버려. 어디로 날아가는 거냐? 날아갔다. 돌 치웠다. 와, 대박. 대박이에요, 대박. 요거 사진을 좀 찍자. 와, 요거는 겔드의 창. 크, 이런 엄청난 컬렉션을 만나다니. 오, 태양의 방패. 와, 그래, 다 칼, 오, 무심의 대검까지. 이거 엄청나요. 월광 나이프, 무심의 대검. 와하하. 공격력 오십짜리. 시커적 재련 기술로 재련, 제작된 희귀의 양날. 대박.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거 붉은 달이 뜨면은 여기가 다 다시 생긴다는 거죠. 그럼 여기에 마커를 찍어놓고 다음에 또 옵시다. 붉은 달이 뜰 때마다. 붉은 달이 뜰 때마다 여기 오면은 이거 다시 리필되는 거죠. 무한 리필. 와, 태양의 방패. 오팔, 오케이. 그리고 이 황금 상자 삼백 루피. 엄청나잖아. 보물상자도 도감이 들어간다. 폭탄 화살 다섯 개까지 고맙습니다. 그리고 요건 뭐죠? 이건 왜 들어지는 거지? 아, 그, 아, 그. 오호, 여기 엄청난 곳이었네요. 여기 지도에다가 표시를 해놓을게요. 바로 여기. 여기는 보물이 있다는 뜻으로. 야, 딱 봐도 여기잖아. 도적 소굴. <laughs> 도적 소굴같이 생겼네. 내가 왔다. 이 녀석들. 용사가 왔다. 내가 모조리 다 정리해주마. 음... <clears throat> 응? 이건 뭐죠? 횃불로 이영궁. 어, 이거 그거네. 횃불이 있다는 거는 저거를 요거를 불로, 불로 구, 구워버리는 거지. 그렇지. 요렇게.
우와, 사파이어가 여기 있어. 그렇구나. 이 녀석들 여기 보물창고구나. 이 도적놈들의. 이 도적놈들의 보물 내가 용사가 좋은 곳에 잘 쓰겠습니다. <laughs> 야하. 함정도 있고. 참 허술한 곳에 숨겨놨네, 보물을. 아, 이것도 몬스터다. 저리가. <clears throat> 상자도 불태울 수 있어. 뭐야? 불태우면 뭐야? 오케이. 아, 이거 재료가 요리가 돼버리네. <laughs> 오케이. 길을 찾았지만은 우리 선량한 시민들의 보물을 우리가 다 털고 갑시다. 오니 좋은 게 너무 많네. 딸기. <laughs> 딸기는 또 처음 먹어보네. 음. 어, 다 돌았나요, 이제? 오케이. 어? 아, 여긴 내가 왔던 길이고. <clears throat> 이가단의 아지트. 크, 이가단의 아지트라.
호호, 바나나. 너 이런 곳에서 뭐 하는 거야? 아, 바레타. 이 녀석이 납치당, 납치당한 게 아니라, 어, 도적들한테 잡혔어요. 이 도적들은 동료들을 불러내서 순식간에 끝을 낸다. 자, 우린 도망가라고 하네요. 그리고 좋은 힌트를 얻었습니다. 이 녀석들 안 들키게 잠입해야 되는 미션이죠. 저기 있다. 안 들키게 잠입? 들키지 않게 지나가라 이건가요? 이렇게 여기서 확인해보자. 하... 저거를 활로 쏘면은 부러지나? 어, 부러진다. 아, 저 활로 쏘는 거였구나. 그래서 저 녀석이 저렇게 방심한 틈을 타서 슉! <laughs> 이렇게 지나가면 된다. 우리는 이 녀석들 바나나로 유인할 수 있어요. 재밌는데? 일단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. 높은 곳에 있어야지 뭔가 주변을 살필 수가 있을 것 같아. 오케이, 역시 높은 곳으로 오는 게 답이었어요. 이 바나나는 뭐냐? <laughs> 이거는 대박이잖아, 이 바나나. 오케이, 바나나 엄청나게 먹었어요. 토파즈. 캬, 좋은 거 많이 나온다. 자, 적들은 어디 있을까요? 안 보이는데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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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밑에 있다. 저 밑에 있다. 야, 이거, 이거 왜 못 올라가냐? 아, 망했어. 이거, 이거. 못 올라가는 벽이야. 오, 이거 못 올라가는 벽이 있네? 자, 자. 지금 저기 두 녀석한테 안 걸리고 지나가야 돼요.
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오, 바로 밑에까지. 자자, 이 녀석은 저기 뒤로 돌아갈 거고, 자, 쟤만 조심해서 여기 숨어, 여기 숨어. 그리고 저거를 화살로 떨어뜨려. 걸린 거야 뭐야? 안 걸렸죠? 안 걸렸죠? 뛰어, 뛰어, 뛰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까지 완전한데 이 다음이 문제야. 저 녀석, 저 녀석의 시선을 빼앗으려면은 여기다 바나나를 던져. <laughs> 저 바보같이 저도 바나나, 바나나. 저 바보 같은 놈. 일로 오는 거 맞나요? 오케이. 여기는? 여긴 아무도 없지? 뭐야? 여기 왜 온 거? <clears throat> 아니? 아니, 여기는 뭐죠? 무슨 이유가 있나? 이 방은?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 도대체 왜, 왜 들어온 거지? 위험하게? 망했다. 저 녀석을 눈을 피해서 어떻게 나가냐?
저기도 한 녀석이 지키고 있고. 이거 어디가 목적지야? 이거 여기 안에 들어오는 게 아니었어요? <clears throat> 아, 이건 뭐야? 잠깐만, 뭐 이상한 거 있다. 그렇구만. 아하, 찾았다. 저기에 숨겨진 뭔가 있네. 어쩐지. 아, 여기 숨겨진 뭔가 있었어요. 숨겨진 문이다. 그렇지, 이거지 바로. 아하, 잘 만들었어 참 게임. 어쩐지 이 방이 뭔가 특별한 방 같은데 아무것도 없는 게 이상했죠? 오케이, <clears throat> 나가보자. 어, 이, 뭐야 이 할아버지. 내가 낮잠 자는 곳에서 뭐 하는 것이? <laughs> 뭔가 덜 떨어진 악당이구만. 그 허리에 차고 있는 거, 그건 바로 용자의 증표. 그렇다. 럭키. 이가단의 총단장이에요. 꼭 저렇게 어이없게 <laughs> 자기소개를 해야 돼? 이렇게 싸워야 돼요. 코가님. 코가님이라.
그건 뭔데? <laughs> 오케이, 이렇게 하는 거구만. 저 방어막을 피해서? 아, 그렇구나. 내가 맞는구나. 오케이, 패턴 알았어요. 저 녀석이 뭔가 마법을, 술법을 쓸 때 공격을 하면 돼. 아, 가까이 가면은 도망가고, 이렇게 부메랑으로 때려버리면 되지. 차, 그렇지. 그리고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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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오케이. 공중을 날아다녀? <laughs> 뭔데 저거는. 화살로, 화살, 화살로 공격합시다. 아, 알겠다. 저게 머리로 왔을 때 떨어뜨린 거야. 자, 저 돌멩이가 하나 머리로 딱 왔을 때 머리 위에서 떨어뜨리는 거지. 지금이다. 지금이 아니라. 오케이. 뭐야, 이. 자, 다시 한번 머리 위로 왔을 때 때려! 이렇게 하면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왔을 때 창도. 좋아. 이런 식으로만. <laughs> 또다시 빙글 돌다가 떨어뜨려. 그리고 우리 좋은 무기 없나요? 어, 이거다. 월광의 나이프를 쓰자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또 패턴을 또 바꾼다. 패턴을 바꿔봤자지 뭐. 이번에는 왕 큰 거. 어어? 어어? 저 녀석 지가 자석으로 조정하네? 나도 자석을 써야지 그럼. <laughs> 자석 대결이다. 어어? 어어? 어떻게 된 거? 어떻게 된 거? 갑자기 만원경이 켜져가지고 안 보였어. 또 저거네.
저건 뭐. 빵! <laughs> 허무하네, 허무해. 내가 이렇게 당할 줄이야. <laughs> 혼자, 혼자, 혼자 엄청난 생각을 하고 있구만. 필살기. 약간 닌자 같은 기술을 쓰네. 엄청 큰 거를 소환했어요. 일족의 수장만 쓸 수 있는. 야, 설명이 너무 길었어. 갑자기 개그 코믹물이 돼버렸어. 근데 쟤는 신기하게 시커스톤의 능력인 저 자석을 이용하네요. 대단한데? 네 명의 투다.
보는 내가 부끄럽다.